이렇게 목살로도 스테이크를 만드는데 삼겹살로도 스테이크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삼겹살은 양면에 박력분을 발라주면 감칠맛이 도망치지 못하도록 잡아준다고 해서 발라줬는데 고기를 그냥 구우면 어떤 감칠맛이 도망치는 걸까요? 바로 고기를 구워주겠습니다. 원래 목살은 기름이 별로 없어서 기름을 두르고 굽지만 삼겹살은 제 내장지방처럼 기름이 잔뜩 꼈으니 상관없지 않을까요? 앞면에서 삼 분, 뒤집어서 이 분 정도 중불로 익히고 나서 약불로 줄여서 뚜껑을 덮고 내부를 익혀줄 겁니다. 그동안 진간장, 술, 미림, 설탕, 굴소스, 다진 마늘을 섞어서 타레 소스를 만들고 삼겹살 위에 뿌려서 조금만 졸여주면 되는데 타레 양념맛 삼겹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뭔가 빠진 게 있나 레시피를 다시 확인해보니 고기가 구워지면서 오그라들지 않도록 힘줄을 끊어줘야 한다는데 삼겹살에는 힘줄이 있었나? 그냥 칼집을 내주겠습니다. 그리고 박력분 바르기 전에 후추와 소금으로 밑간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였더라고요. 도망치는 감칠맛은 이 자식들이었습니다. 박력분까지 꼼꼼히 발라주고 이전과 똑같이 구워주면 됩니다. 밑간을 하고 나니 확실히 후추향이 확 올라오긴 하는데 그렇다고 맛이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간이 세서 그냥 먹기엔 짜고 밥 반찬으로 딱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사이드에 변화를 주기 위해 마늘을 튀겨줄 겁니다. 저는 마늘을 평소에 길게 채 썼는데 참고 영상에서는 짧게 채 썰고 이쑤시개로 가운데 심지를 빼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팬을 기울여 고인 기름에 마늘칩이 타기 전에 꺼내두고 그대로 기름 위에 고기를 살짝 튀기듯이 구워서 겉바속촉을 기대하면서 먹어봤는데 마늘과 같이 먹으면 맛있다는 점 말고는 뭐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전이랑 크게 다를 게 없는데?
삼겹살도 타레 소스도 맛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처음부터 이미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삼겹살 스테이크를 보면 대부분 통삼겹을 이용한 레시피가 많이 보였지만 저는 완성된 편한 길을 따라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통삼겹 비싸서 사기 싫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던 차에 제게는 생소한 메이플 시럽을 사용하는 방법이 눈에 띄었습니다. 여차저차의 자질구레한 방법은 다 생략하고 기름 위에 삼겹살을 튀기듯 구워준 다음 기름을 모두 닦아내고 메이플 시럽을 위에 부어서 졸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돈테키를 만들 때와는 다른 방법이지만 삼겹살은 이게 더 스테이크에 어울리는 맛인 것 같고 만들기도 너무 쉬워서 생각날 때마다 만들어 먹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 고기는 파김치죠.